សួស្តីលោកគ្រូអ្នកគ្រូទាំងអស់គ្នាតើលោកគ្រូអ្នកគ្រូទាំងអស់គ្នាសុខសប្បាយអត់ 예, 안녕하세요. 기초회화 1 6과 시간 1-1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문법에 대해서 좀 배우실 거예요. 그 현재형, 진행형, 그 다음에 과거형, 그 다음에 미래형을 배우실 건데요. 중요하기도 하지만요. 이거 다음에 배울 시간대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 전에 요거를 먼저 배우시고 전반적으로 캄보디아의 과거형, 현재형, 뭐 미래형, 자, 이런 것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현재형이고요. 이 문법의 구조는 주어 플러스 동사, 그래서 하다 내지는 한다라는 표현이 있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ខ្ញុំទៅផ្ទះ 이렇게 되죠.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색깔로 제가 이렇게 해놨는데 ខ្ញុំ이 주어가 되겠고 ទៅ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ខ្ញុំទៅផ្ទះ. 자, 이게 기본을 이루는 문법의 중에 하나인데 한번 여기 뜻을 보시면 나는 집에 간다라고 돼 있죠. 그래서 한국어랑은 좀 반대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ខ្ញុំទៅផ្ទះ 이렇게 해서 나는 갑니다. 집에 이렇게 되고요. 한국어 같은 경우는 나는 집에 가다. 이렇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ខ្ញុំទៅផ្ទះ 그래서 한국어로는 나는 집에 간다. 이렇게 되겠죠. 자, 두 번째 보시면요. ខ្ញុំរៀនខ្មែរនៅសាលា KLC. 저 주체가 지금 ខ្ញុំ이고 지금 ខ្ញុំ이 뭘 한다. 내가 뭘 한다는 거죠? 예, រៀន 공부를 하다. 무엇을 공부하죠? 예,ខ្មែរ 목적어가 되겠고요. 어디서 공부하게 하고 있죠? នៅសាលា KLC. 자, 이렇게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한국어 치면 나는 KLC 학교에서 벌써 장소가 벌써 나오죠. 그 다음에 캄보디아어, 그 다음 목적어가 나오고, 그 다음 뒤에 뭐 배우다 이렇게 동사가 나오게 됩니다. 자, 캄보디아는 아주 그냥 결정부터 딱 하죠. ខ្ញុំរៀន. 자, 무엇을?ខ្មែរ. 어디에서? នៅសាលា KLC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보시면요. កូនខ្ញុំ. កូនខ្ញុំ은 내 아이가 되겠죠. មើល មើល은 보다. 유튜브. 자, 유튜브입니다. រាល់ថ្ងៃ. 자, 그러면 내 아이가 뭐 하고 있죠? មើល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무엇을 보고 있죠? 유튜브. 예, 유튜브를 보고 있죠. 그러면은 언제 보고 있다는 거죠? រាល់ថ្ងៃ. 매일 본다는 거죠. 자, 그리고 한국어로 보시면 내 아이는 매일 유튜브를 보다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약간 좀 문법의 구조가 조금 틀리죠. 예, 순서가 좀 바뀝니다. 자, 네 번째 보시면요. គាត់អង្គុយ. អង្គុយ 같은 경우는 앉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은 앉다. 어디에? លើកៅអី. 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의자에 앉다라는 되겠죠. 그는 의자 위에 앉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다섯 번째 보면요. បងធ្វើការងារនៅក្រុងភ្នំពេញ. 자, 이렇게 되네요. បង이니까 누나, 뭐 언니가 되겠죠. 뭐 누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បង은 ធ្វើ는 하다라는 뜻이 되겠죠. 근데 뒤에 보니 ការងារ가 있습니다. 그래서 បង은 일을 합니다. 어디에서요? នៅក្រុងភ្នំពេញ. 자, 그래서 한국어로 보면은 누나는 프놈펜에서 일하다. 자, 여섯 번째로 보면은 ក្មេង입니다. ក្មេង은요, 어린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어린이가 뭘 하고 있죠? ជិះ 타다. 무엇을요? តុក 그죠? 똑똑이를 타다라는 뜻이 되겠네요. 그래서 어린이는 똑똑이를 타다 이렇게 됐네요. 자, 그러면요. 주어 플러스 동사를 지금 저희 우리 선생님들이 쭉 보셨는데요. 자, 어떠세요? 내 주체가 꼭 동사부터 먼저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장소, 시간 이렇게 됩니다. 주어 플러스 동사, 이 기본적인 것이 잘 돼야지만 앞으로 나오는 문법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기초를 먼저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ខ្ញុំទៅផ្ទះខ្ញុំរៀនខ្មែរនៅសាលា KLC កូនខ្ញុំមើល YouTube រាល់ថ្ងៃគាត់អង្គុយលើកៅអីបងធ្វើការងារនៅក្រុងភ្នំពេញក្មេងជិះតុកតុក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 ក្រុង이 제가 설명을 드렸나요? 예, 시입니다. 시. 프놈펜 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걸 기초를 해서 이제 저희가 현재형, 현재 진행형, 내지는 과거형, 그 다음에 미래형으로 계속 요 문장 안에서 왔다 갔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보셨죠? 한 번만 더 보시겠어요? 예, 1번부터 6번까지 쭉 한번 보세요. 다음에 이어질 것들이 이 문장과 비슷하게 갑니다. 다음 문법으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현재 진행형이 되네요. 앞에 있는 문장과 거의 비슷합니다. 그다음에 어디가 바뀌었는지 한번 보세요. 아, 그렇죠. កំពុង កំពុង កំពុងតែ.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다 같은 말이에요. 다 같은 말인데 កំពុង이라고 하셔도 되고요. កំពុង 하셔도 됩니다. 글자상으로는 កំពុង이 맞고요. 이제 저희가 뭐 대화를 할 때는 កំពុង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뭐 둘 다 틀렸다고는 할 수는 없고요. កំពុង 내지는 កំពុង. 자, 이렇게 កំពុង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កំពុងតែ. 요 두 개는 같은 뜻이 되겠고요. កំពុងតែ가 들어가거든요. តែ가 들어가서 어떤 표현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기본적으로 តែ는 그것만 동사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កំពុង이니까 지금 뭘 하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것만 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주 구체적으로 지금 뭐 하다라는 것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저 앞에 있는 문장 잘 이제 기억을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ខ្ញុំកំពុងទៅផ្ទះ 이렇게 되겠죠. 앞문장은 뭐였었죠? 현재형에서는요. 그쵸? ខ្ញុំទៅផ្ទះ 이렇게 되겠죠. 그 앞에다가 뭘 붙였죠? 지금? 예, កំពុង을 붙였습니다. កំពុង 상관없습니다. 자, 근데 무슨 뜻일까요? 그렇죠. 나는 집에 가고 있다. 그래서 뭐 하고 있다. 가고 있다가 되겠죠. 두 번째로 보시면요. ខ្ញុំកំពុងរៀន. 아, 지금 여기 동사가 보이시죠? 예, 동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공부하고 있다. 무엇을요? 크마이를. 어디서요? នៅសាលា KLC. 나는 KLC 학교에서 캄보디아를 배우고 있다. 자, 우리 선생님들이 지금 កំពុងរៀនខ្មែរនៅសាលា KLC죠. 자, 세 번째 보시면요. គាត់កំពុង. 그렇죠. កំពុង 나오고 អង្គុយ입니다. អង្គុយ는 좀 전에 무슨 뜻이었죠? 저 앉아 있다라는 뜻이겠죠. 어디예요? លើកៅអី. 자, 그래서 그는 의자에 앉고 있다라고 되겠죠. 자, 앉아 있다와 앉고 있다하고 틀리죠. គាត់កំពុងអង្គុយលើកៅអី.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보시면요. កូនខ្ញុំកំពុងតែមើល 유튜브 이렇게 되네요. កូនខ្ញុំ이 돼 있으니까 កូនខ្ញុំ 은 어떻게, 무슨 뜻이죠? 그죠? 내 아이가 되겠죠. កំពុងតែ 이제 តែ가 붙였습니다. 그럼 그것만 하고 있다는 뜻이 되겠는데요. 자, 그러면 그것만 하고 있다라는 뜻으로 한번 해석해 봤을 때 កូនខ្ញុំកំពុងតែមើល 유튜브, 유튜브만 보고 있겠죠. 내 아이는 유튜브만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자, 이거는 어떤 현상에 대해서 지금의 있던 현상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바로 이렇게 표현하셔도 돼요. 내 아이는 지금 유튜브를 보고 있다라고 또 이렇게 해석하셔도 됩니다. 유튜브만 보고 있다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자, 이거는 현상이니까 지금 하고 있는 현상에 대해서 정확하게 표현하시려면요. 자, 이렇게 한국어로 살짝 이렇게 표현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내 아이는 지금 유튜브를 보고 있다. 내지는 유튜브만 보고 있다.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자, 다섯 번째 보시면요. បងកំពុងតែធ្វើការងារនៅក្រុងភ្នំពេញ. 자, 그렇죠. 자, កំពុងតែ 하니까 ធ្វើការងារ 일만 하고 있다. 지금 일만 하고 있다. 자, 이렇게 해석하기는 조금 어색합니다. 그래서 아까 자, 4번 표현대로 여기 좀 보시면 이렇게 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누나는 지금 프놈펜에서 일하고 있다. 이 표현이 또 훨씬 낫겠죠. 한국어적인 표현으로 봤을 때. បងកំពុងតែធ្វើការងារនៅក្រុងភ្នំពេញ. 의미상이나 뉘앙스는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지금 너네 언니, 너네 누나 뭐해? បងកំពុងតែធ្វើការងារនៅក្រុងភ្នំពេញ. 아, 지금 프놈펜에서 일하고 있어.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여섯 번째로 보시면요. ក្មេងកំពុងតែជិះតុកតុក. 자, 뚝뚝이만 타고 있다. 이렇게 하기에는 너무 좀 어색하죠. 자, 그래서 4번하고 5번처럼 똑같이 어린이는 지금 뚝뚝이를 타고 있다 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ក្មេងកំពុងតែជិះតុកតុក 되셨죠? 자, កំពុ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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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지는 កំពុង 내지는 កំពុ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1, 2, 3 កំពុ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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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4, 5, 6 កំពុងតែ កំពុងតែ កំពុងតែ를 보시면요. 한국어적인 표현을 살짝 한번 보세요. 예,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즉 កំពុង이라는 것은 자, 무슨 뜻이 될까요? 그쵸? 문법상으로 볼 때 현재 진행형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말을 하고 있죠? 우리 선생님들한테 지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말을 하고 있으니까 저는 어떻게 얘기할까요? ខ្ញុំកំពុងនិយាយ 되겠죠? ខ្ញុំកំពុងនិយាយ អ្នកគ្រូកំពុងនិយាយ. 지금 제가 지금 말을 하고 있잖아요. 우리 선생님들한테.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은 화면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ខ្ញុំកំពុងមើល 컴퓨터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지금 컴퓨터를 제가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អ្នកគ្រូកំពុងមើល 컴퓨터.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뭔가를 하고 있는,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시고 되는데, 제가 지금 뭐 보는 것도 상관없고 아무것도 상관없이 그냥 말만 하고 있다라고 했을 때는 អ្នកគ្រូកំពុងតែនិយាយ. 자, 말만 하고 있는 거겠죠?
지금 말하고 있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 កំពុង하고 កំពុងតែ하고 요 차이를 한번 쭉 한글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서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과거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បាន을 쓰거나 ហើយ를 쓰게 되는데요. 자, ហើយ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세 가지 기능이 있다. 첫 번째, 그리고 내지는 일에 순차적으로 나타낼 때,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동사의 마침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ហើយ를 써서 동사로 만들 수 있고요. បាន이라는 거를 써서 또 동사의 과거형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로 보시면 ខ្ញុំបានទៅផ្ទះ. 자, 그렇죠. បាន 플러스 동사가 됐을 때는 동사가 했다라는 걸로 가능합니다. 이 사람은 지금 현재 ទៅ 했죠. 그래서 ខ្ញុំបានទៅផ្ទះ 이렇게 하시면 나는 집에 갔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두 번째로 보시면요. ខ្ញុំបានរៀន បានរៀន 했으니까 បាន 플러스 동사가 나왔네요. 그렇죠? រៀន이니까 공부하다란 뜻인데 앞에 បាន이 붙였으니까 공부했다. 아, 무엇을요? 크마에를. 자, 어디서요? នៅសាលា KLC. 나는 KLC 학교에서 캄보디아어를 배웠다. 되겠죠? 지금 배우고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죠? 예, 이제 과거에 대해서 얘기한 거니까요. 자, 세 번째로 보시면요. គាត់បានអង្គុយលើកៅអី. 자, 이렇게 되네요. បាន하고 플러스 អង្គុយ가 있으니까 앉았다가 되겠죠. 앉았다. 그래서 어디에요? 의자에. 자, 그렇게 되겠죠. 자, 네 번째 보시면 이제 ហើយ로 바뀝니다. 자, ហើយ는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កូនខ្ញុំ. 자, 내 아이는 មើល 유튜브 ហើយ. 자, 그래서 여기서 동사가 한번 빨리 한번 찾아보세요. 동사가 어떤 거죠? 예, 그렇죠. 동사는 바로 មើល입니다. មើល 플러스 뭐예요? ហើយ가 되겠습니다. 이 동사를 마쳤다는 되겠죠. 이 동작을 마쳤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កូនខ្ញុំមើល 유튜브 ហើយ에서 내 아이는 유튜브를 봤다. 마쳤다. 끝났다. 지금은 뭐 하는지 모르는 상태겠죠. 다섯 번째로 보시면요. បងធ្វើការងារនៅក្រុងភ្នំពេញហើយ 이렇게 되겠죠. 빨리 동작을 찾아야 돼요. 동작이 어디죠? 그죠? 하다. ធ្វើហើយ. 자, 이게 보이시죠? 요 안에 있는 것들을 마치게 됩니다. 뭘 마쳤냐면 누나는 프놈펜에서 일을 했다라고 되겠죠. 근데 지금 현재 뭐 하고 있는지 모르지만 과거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마쳤다 이렇게 되겠죠. 여섯 번째로 보면요. ក្មេង이죠. 어린아이 ជិះ 뚝뚝 하다음에 ហើយ가 됐습니다. 빨리 동사를 찾으면 예, ជិះ죠. ជិះ ហើយ 했으니까 탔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쩔 때 បាន을 쓰고 어쩔 때 ហើយ를 쓰나요? 라고 얘기를 이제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បាន을 써가지고 내가 과거에 뭔가를 했다고 할 때는 거의 문체에 가깝겠죠. 자, 그런데 구어체에서는 사실 그렇게 បាន을 많이 쓰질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가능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ទៅបានទេ, 그죠? 동사 បានទេ, 그 다음에 ញ៉ាំបានទេ, 그 다음에 ផឹកបានទេ, 내지는 មើលបានទេ, 그죠? 가능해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구어체에서 우리가 대화체에서는요, បាន은 보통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 동사를 하기 때문에 자, 가능을 나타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재미난 게 있어요. បាន하고요. បាន 여기 បាន 아까 여기 우리 과거를 나타내는 បាន하고요. 플러스 ហើយ가 붙습니다.
자, បានហើយ. 자, 이렇게 붙거든요. 자, នឹងហើយ 내면 អញ្ចឹង 하고 그다음에 បានហើយ가 있는데, 자, 이 두 개가 붙어서 무슨 뜻이 되냐면 바로 되었다, 됐다라는 뜻이 됩니다. 됐다. 뭐가 됐을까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물을 막 어디 잔에다가 붓습니다. 잔에다가 막 붓고 있는데 그 잔이 지금 거의 다 찰 것 같아요. 그런데 얘는 멈추지 않고, 이 사람은 멈추지 않고 계속 붓습니다. 그럴 때 빨리 뭐라고 얘기해야 되죠? 물론 첩첩첩 해서 동작을 빨리 멈추면 좋겠지만 បានហើយ បានហើយ 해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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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는 의미로 បានហើយ를 같이 쓰게 됩니다. 자, 그럼 참 재밌죠? បាន도 과거를 나타내고 ហើយ도 과거를 나타내는 두 개가 붙었으니까 예, 그만 내지는 됐어 라는 말로 បានហើយ를 쓰게 됩니다. 자, 우리 선생님이 이제 នឹងហើយ 아, 맞아요. 그 다음에 អញ្ចឹង 아, 그래요. 그 다음에 បានហើយ까지 이제 배우셨네요. 그래서 이건 구어체 표현으로 បានហើយ 됐어요. 아, 됐어요. 됐다니까? 할 때 បានហើយ. 자, 이렇게 쓰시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 선생님이 과거 បាន이나 ហើយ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를 하셨죠? 동작 하나에 대한 마침은 ហើយ라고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어체에서 많이 쓰는 게 바로 과거에 대해서 표현할 때 បាន을 많이 쓰게 됩니다. 그러나 구어체에서는 많이 쓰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그렇죠. 이렇게 이제 បានហើយ 내지는 បាន បាន និយាយ បាន 동사 បាន 막 이렇게 많이 쓰게 되니까 가능이나 허락에 대해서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구어체에서는요, 이렇게 가능이나 허락을 할 때, 이럴 때 많이 쓰는 게 បាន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과거를 나타낼 때 បាន 플러스 동사를 우리가 말을 할 때는 많이 쓰지 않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ហើយ를 많이 쓰시게 될 거예요. 왜냐면 ហើយ가 좀 사실 편하거든요. 뭔가를 얘기하고 마지막에 ហើយ를 딱 써서 과거를 딱 나타내시는 게 참 좋습니다. 4번에 보시면 មើលហើយ 보이시죠? 다섯 번째 보면 ធ្វើហើយ 되셨죠? 그 다음에 ជិះហើយ. 자, 이렇게 해서 과거를 딱 ហើយ를 통해서 마쳤다 내지는 탔다 내지는 뭐 이렇게 했다 내지는 봤다라는 걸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미래형이 되겠습니다. 자, 미래형은 우리가 한 នឹង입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아까 បាន도 사실 가능이라는 다른 기능이 있기 때문에 구어체에서는 많이, 대화체에서는 많이 쓰지 않는다고 했던 것처럼 នឹង도 저희가 많이 쓰게 되죠. 그렇죠. នឹង 플러스 뭐가 들어가죠? 자, នឹង 플러스 ហើយ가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 막 추임새로 막 들어갈 때 នឹងហើយ라고 이렇게 많이 쓰게 되니까 사실 미래형을 나타낸데도 នឹង을 그렇게 많이 쓰진 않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ខ្ញុំនឹងទៅផ្ទះ. 그죠? ខ្ញុំទៅផ្ទះ에서 នឹងទៅផ្ទះ 했으니까 나는 집에 갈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죠. 예, 매우 괜찮습니다. ខ្ញុំនឹងទៅផ្ទះ. 두 번째 보시면요. ខ្ញុំនឹងរៀន이죠.ខ្មែរនៅសាលា KLC. 뭐 이제는 뭐 쉬우시죠. នឹង만 하나 딱 들어갔으니까 배울 것이다 라고 딱 해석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 보시면요.
គាត់នឹងអង្គុយលើកៅអី. 아, 나는이 아니죠. 그는으로 바뀌어야 되죠. 여기 나는 아니고 그는입니다. 그는 의자에 앉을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보시면요. កូនខ្ញុំនឹងមើល 유튜브. 내 아이는 유튜브를 볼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네요. 자, 그렇죠. 왜냐면 능하고 동사 뭘이 들어갔으니까 뭐뭐 할 것이다가 됐으니까 예, 볼 것이다 이렇게 뜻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បងនឹងធ្វើការងារនៅក្រុងភ្នំពេញ. 자, 그래서 누나는 프놈펜에서 일을 할 것이다가 되겠네요. នឹងធ្វើ. 그다음에 ទី6 보시면 ក្មេងនឹងជិះ 뚝뚝. 어린이는 뚝뚝이를 탈 것이다. 자, 이렇게 됩니다. 아까 បាន과 같이 នឹង도 문어체에서도 많이 좀 쓰이지 어떤 사건이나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할 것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នឹង을 쓰시지 구어체에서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쓰진 않습니다. 그러면요, 선생님 이렇게 저희가 문법을 배우고 있는데 뭐 이렇게 많이 쓰지 않는다고 하는데 왜 이런 표현들이 있을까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구어체에서는요, 저 이런 នឹង이나 បាន이나 뭐 이런 거를 많이 쓰기보다는요, 시간차로 들어갑니다. 자, 시간 어제 뭐뭐 했는지, 오늘 뭐뭐 할 것인지, 내일 뭐뭐 할 것인지. 자, 그렇게 해서 시간이라는 것을 사용을 해서 과거, 현재, 미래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한번 두 번째 한번 보실까요? 2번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다섯 번째를 한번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요, 시간대가 나오지가 않아 있어요. 그쵸? 시간대가 나오지 않고 언제 하는지를 모릅니다. 여기 예를 들어서 នឹងរៀន니까 공부할 것이다. 그런데 여기 때 보면 시간이 없어요. 언제 공부할 것인지 정확하게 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공부할 것이다 라는 표현으로 해서 그냥 នឹងរៀនខ្មែរនៅសាលា KLC 이게 되겠죠. 자, 이렇게 시간대가 정확하게 표현되지 않고 언젠간 할 것이다 라는 의미로 썼을 때는요, នឹង을 쓰시면 참 좋습니다. 언젠간 할 거야. 그래서 នឹងរៀន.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섯 번째를 보시면요, បងនឹងធ្វើការ 언제 할지 시간대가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저 앞에도 없고 뒤에도 없습니다. 아, 그쵸? 자, 이렇게 시간대가 없을 때, 그렇지만 언젠지는 모르지만 내가 할 것이다 라는 거를 했을 때 바로 នឹងធ្វើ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결론으로 말하면 2번하고 3번, 2번하고 5번 같은 경우에는요, 내가 언제 하긴 할 거지만 시간대가 명확하지는 않고 언젠간 그래도 할 거야 라고 할 때 នឹង을 써서 내가 뭔가를 뭐 할 것이다 라는 거를 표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1번하고 3번, 4번, 5번은요, 사실은 이거를 នឹង을 붙여서 굳이 표현하지 않아도 되는 것들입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ខ្ញុំនឹងទៅផ្ទះ 같은 경우에도 나는 난 집에 갈 것이다 라고 보통 대화를 할 때 그렇게 얘기하지 않죠. 그냥 뭐라고 얘기하면 ខ្ញុំទៅផ្ទះ. 자, 이렇게 해서 내가 갈 거다라는 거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요. 자, 보통 2번하고 5번을 잘 보시면서 한 번 더 읽어보시면서요, 그 뉘앙스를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구어체에서도 우리가 또 어떤 시간대가 정확하지 않아서 이 នឹង을 써서 언젠간 할 것이다 라는 것을 정확하게 표현하기 위해서는 នឹង을 쓰면 좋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현재형, 그 다음에 현재 진행형, 그 다음에 과거형, 그 다음에 미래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번에는 연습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6번에 이렇게 예제가 있는데요. 1번을 제가 읽었을 때, 여기 보시면 제가 1번을 읽었을 때 이게 과거형인지 미래형인지 현재 진행형인지 우리 선생님이 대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ខ្ញុំបានឃើញគាត់. 그렇죠. 자, 이거는 과거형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គាត់នឹងញ៉ាំបាយ. នឹង 플러스 동사, 이제 뭐뭐 할 것이다가 되겠죠. 그러면 이거는 미래형이 되겠죠. 자, 세 번째, លោកកំពុងតែមើល. 그것만 하고 있는 거겠죠. 내지는 지금 그걸 하고 있는 거겠죠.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현재 진행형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보시면요.ម្ដាយលាង. 자, លាង은 닦다란 뜻인데 ចាន입니다. 저ម្ដាយលាងចាន. 지금 현재 뭐 하고 한다란 뜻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는 예, 그쵸. 현재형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កូនខ្ញុំកំពុងតែរៀន. 또 나왔네요. កំពុងតែរៀន이니까 과거, 현재, 미래 중에 어떤 걸까요? 그렇죠. 지금 현재 진행형이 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បងនឹងធ្វើការនៅរោងចក្រ. រោងចក្រ는 공장입니다. 공장. 공장을 얘기할 때 바로 រោងចក្រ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시 한번 រោងចក្រ 됐죠. 예, 공장입니다. 그래서 បងនឹង 일할 것이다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거는 과거, 현재, 미래 언제일까요? 그렇죠. 바로 미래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6과 과거, 현재, 미래형, 현재 진행형까지 한번 쭉 알아봤는데요. 자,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예, 맞습니다. 캄보디아의 그런 과거, 현재, 미래형을 나타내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실제적으로 대화할 때도 자, 그렇게 많이 쓰이는 것들도 아닙니다. 보통 대화체에서는 과거, 현재, 미래에는 시간대로 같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선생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អរគុណច្រើនលោកគ្រូអ្នកគ្រូទាំងអស់គ្នាយើងជួបគ្នាថ្ងៃស្អែក 예, 감사합니다.